안녕하세요. 전, 저는 원래는 낭자였지만 얼공을 하고 럭키로 바꿨습니다. 빵럭이, 빵럭이랑 무마에서 찾아보면 럭키와 아, 얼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무.
뭐 할까요? 어, 잠깐만.
오늘은 뭐 할까? 그래서
오늘은 I don't know.
아이단나.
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난 그런 거 몰라요.
아, 그만 불러. 저작권, 저작권!
이거 노래 아니야. 난 그런 거 몰라요. 효과음이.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얼마나 빠른지.
아니요, 여기는 오라 까라 까라.
여기는
시, 시작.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내려가서 다시 여기 돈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계단 올라가지고 다시 돌아오는데 딱 이 분 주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무서워요. 아, 너무 무섭다. 전혀 무섭지 않다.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여러분도 하세요.
이제 저도 해볼게요.
아니, 소, 초를 세는 거라면 말을 하셨어야죠.
자, 제가 자, 초 제발 세주세요.
말을 하셨어야죠. 네. 아, 저, 아, 카메라 넘겨주세요.
자, 아니, 카메라 따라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시작.
아, 그럼 왜 전화 안 하요?
오십팔 초입니다. 오십칠 초.
오십칠 점 오십, 오십칠 초입니다.
자, 이제 제가 카메라 가볼게요.
아, 제가 가겠습니다.
아, 그럼 카메라.
그럼 님이 세주세요. 잠깐만요. 슈퍼스테디 켰지?
어?
슈퍼스테디. 오케이, 갑시다. 자, 내려와, 올라. 빨리 올라오십시오.
제가 이런 걸 잘 못 찍어서.
네, 일단 정신운동 하셔야죠. 마스크 벗으면 진짜 편할 게 따로 없어요.
음, 맞아요.
내려가세요. 먼저 내려가세요.
가세요.
아, 저 가기 싫어. 안 갈래.
가세요!
어, 그, 그, 꼴찌.
예.
아니, 내가 살게.
보자. 가자, 가자. 거기 아닙니다.
올라가면 돼요. 아니에요. 끝까지 도전해요. 끝까지 도전해요.
팔십삼 초.
아, 팔십삼 초입니다.
팔십삼 초.
지우님, 카메라. 가져가십시오. 여기서 따라다니기만 해서 얼마나 좋아요?
음.
운동해서 부러워요.
네?
운동해서 부럽습니다, 대단히.
자, 벌칙은 제가 네, 벌칙 있습니다.
또 벌칙이 있어요? 와, 역시 양심은 있네, 우리 정진님.
그건 그건 바로 여기. 어쨌든 어쨌든 자, 벌칙은
좋아해 사람 말하기?
땡. 벌칙은 딱밤 맞기.
얼빡샷.
딱발
알아서 제가 먼저 때리겠습니다.
딱밤?
어, 잘 돼요.
따끔! 예, 그쪽에 들어주시죠.
저 살살 살살.
싫어요, 빨리. 묻어.
아, 좀 머리 깨진.
묻어. 아니, 왜? 아니, 안 맞았어.
어,
안 맞았어요. 피하지 마세요.
아니 그,
이 길을 맞았어. 아, 아.
그 럭키님이 저보다 약해요.
자, 좀 약해.
아니, 그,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그러면 안녕!
나바, 나바.
안녕. 럭바, 럭바, 럭바.
강바!
강박?